트럼프가 러시아 게이트 때는 본인이 직접 관계된 부분들을 꼬리를 자르고 자신의 측근, 플린 NSC 보좌관이라든지 또 자신의 측근 변호사, 또 아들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가 꼬리를 차단해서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지금 우크라이나 의혹이 번지면서 이제 이걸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저게 사실이면 러시아 게이트, 즉 미국 대선 때 러시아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여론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부분도 지금 사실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속보가 나왔는데요. 오늘 펠로시 미 하원 의장, 이 여자분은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고 또 미국 사회에서 좀 기득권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지요. 그래서 과거에 트럼프 탄핵을 주장하는 당내 소장파들을 다 이렇게 눌러서 탄핵 이야기가 나오지 못하기로 했는데, 이 하원 의장이 우크라이나 의혹과 관련해 하원 차원의 탄핵 조사에 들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탄핵 조사 결정은 뭔가 하면 하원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트럼프가 탄핵돼야 하는지에 대해 우크라이나 문제로 하원 차원의 지금 공식 조사를 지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트럼프가 지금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복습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트럼프가 민주당에서 1위를 하던 바이든, 트럼프가 저한테 상의를 했으면 바이든은 1등이 안 될 거니까 <laughs> 워런한테 신경 쓰고 바이든은 가만히 놔줘도 떨어진다 이랬을 건데, 트럼프가 미국의 고정관념에 따라가 바이든이 될 거라고 보고 바이든에 대한 타격을 입히기 위해 바이든 아들이 관여된 우크라이나 측에다가 이 바이든 아들의 비리 등을 조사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 정부에 미국 대선에 영향을 미치라고 개입하도록 부추겼다. 만약 이게 사실이면 워터게이트 사건보다 큰 겁니다. 트럼프는 옷을 벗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트럼프만 문제가 아니라 바이든도 또 문제가 된 거예요. 트럼프가 다치게 되면 그 의혹의 당사자인 바이든도 결국은 우크라이나에서 가족의 이권을 보호하려고 당시 부통령이던 시절에 오바마 밑에 부통령의 권한을 이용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 지금 야당 대표 주자로서 큰 데미지를 입게 됐습니다. 제가 이래저래 월언 된다 했는데 이런 일 없어도 될 건데 이제는 거의 확실해졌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내년 대선에서 뭐 현재 확률로는 맞붙을 가능성이 높은 두 사람 내지 한 사람은 치명상을 입을 거다. 잘하면 두 사람 다 치명상을 입을 거다. 그래서 워싱턴의 진흙탕 정쟁이 유럽의 제일 가난한 나라가 아마 우크라이나일 거예요. 공식적으로. 뭐 몰도바, 뭐 알바니아 등이 있지만 이 우크라이나도 제일 가난한, 남자는 조폭, 여자는 그냥 매춘, 미인이 많다잖아요. 그렇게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또 나라의 한 3분의 1은 전쟁이 벌어지가 있고 참 잠재력이 있는 나라인데 안타까운 나라죠. 그래서 트럼프가 지난 7월에 젤렌스키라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이 개그맨 출신으로 이 드라마 등에서 대통령 역할을 해서 인기를 얻어서 대통령이 된 친구한테, 이 친구 41살밖에 안 됐어요. 자신이 바이든 부통령 부자를 언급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백악관에서 기자들 불러 엊그제요. 나는 바이든과 그 아들 같은 우리 국민이 우크라이나에서 부패를 저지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모든 부패를 없애버리겠다 했고 자기는 멋진 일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정황은 인정을 한 겁니다. 전부 아예 잡아떼기는 어려우니까 그랬겠죠. 그러니까 미국 정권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러시아 스캔들만 해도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현직 대통령 트럼프가 우크라이나가 지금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미군 파병해달라고 무기 좀 팔아달라고 목을 메고 있지요. 안 그러면 우크라이나는 소련군이 우크라이나 내부에 친러시아 내전 당사자처럼 해서 동부 지역에 지금 점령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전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고 크리미아 반도는 뺏겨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지원에 목을 매는데 트럼프가 안 해줘갖고 우크라이나가 속이 탔어요. 그래, 해줄 수도 있는데 니 이것 좀 해줄래? 내 부탁이다라고 말한 것처럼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 정상에게 야당에 대한, 야당이 지도자에 대한 센 공격을 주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직과 백악관을 야당 지도자를 공격하는 데 이용했다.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트럼프 탄핵에 부정적이던 이 사람들이 싹 다 탄핵으로 돌아섰습니다. 그 애덤 시프 하원 정보위원장도 탄핵에 가세했고, 엘리자베스 워런도 이제 이 상황에서 탄핵을 안 하면 공범이다라고 하고, 미트 롬니 공화당 상원의원 전 대선 주자죠. 이 사람도 지금 탄핵해야 된다. 그래서 의회 조사해야 된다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출혈을 감수하고도 우크라이나 부패를 끄집어낸 거는, 자, 바이든이 비리가 없고 좀 원만해서 그렇지 깨끗하다 이런 이미지에 타격을 입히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가요. 내가 트럼프 같으면 바이든은 워런한테 밀릴 거니까 바이든의 이미지가 고루하고 기득권이다라고만 흘리면 되지. 이런 일을 할 필요는. 그런데 트럼프의 지금 개인 변호사를 해온 전 그 뉴욕시장 루돌프 줄리아니 한테 트럼프가 법무장관을 시키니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사람한테는 트럼프가 위험하다고 생각해 자리는 안 주는데 자기가 어려울 때마다 개인 변호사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줄리아니가 지난해부터 우크라이나를 드나들며 바이든 뒤를 엄청 캤는데 이 사건이 조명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스캔들이 되면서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이 이제 주류 매체가 보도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대충의 얼개는 이렇다는 겁니다. 바이든이 지가 부통령이던 2014년 2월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강제로 뺏었지 않습니까? 이 크림반도는 옛날에 이 러시아 땅이다가 스탈린이 황제처럼 소련을 다스릴 때 우크라이나에 선물로 준 거예요. 왜? 어차피 우크라이나도 우리 거니까. 그런데 우크라이나 밑에 흑해에 반도가 섬처럼 뚝 떨어져가 러시아 거라니 다스리기가 불편하잖아요. 그 얄타도 거기에 있고 거기에 뭐 2차 대전의 중요한 격전지고 경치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소속은 우크라이나 너네 걸로 해라. 우리 그렇지만 다 우리가 소련이 건데 뭔 문제가 있냐. 줬어요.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이제 나중에 소련이 해체되고 러시아하고 헤어지면서 이거는 우리한테 줬으니 갖고 간다고 갖고 간 거죠. 거기에 있던 러시아 군항이니 뭐 무기들도 나중에 좀 나누고 그랬는데 많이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푸틴이 이제 이거를 뺏어버리고 러시아 동부에다가 소련의 특수부대 출신들을 민간인을 옷으로 입혀가 막 투입을 수천 명을 했죠. 그래가 내전을 또 일으키고 동부의 전투가 한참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크라이나가 이 친서방 정책으로 이제 갖고 오바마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친서방 정책을 흡수해서 공을 좀 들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쯤 우크라이나의 한때는 친러, 러시아의 위성국가 비슷했는데 그게 실각에가 대통령이 도망가 버렸잖아요. 집에 동물원도 갖고 있던 도둑놈이 하나 있었잖아요. 러시아로 도망가 버리고 친미 정권이 들었으니까 젤렌스키 앞에 했던 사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미국에다가 오직 살 길이다. 뭐 무기 미군 좀 대주라 이렇게 하니까 우크라이나 사람들한테 천연가스가 그 흑해 연안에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를 늘려야 너네들이 살 길이다. 이 와중에 바이든의 아들이 우크라이나의 대형 에너지 기업 이런 거는 전부 우크라이나 정치인들이 다 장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리스마 홀딩스라는 데 사외이사로 들어가서 월 5만 달러, 월 5만 달러예요. 와, 큰 돈이네요. 저는 연봉인 줄 알아서 자문료 정도인 줄 알았는데 월 5만 달러면 1년에 얼마입니까? 60만 달러죠. 그러면 1년에 얼마입니까? 7억 2천만 원쯤 되는 돈을 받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사외이사 가끔 가고 그 정도 받으면 굉장히 짭짤하죠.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서도 이해 충돌이 생긴다고 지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리스마 홀딩스라는 회사가 우크라이나 안에서 이제 또 정권이 막 흔들리면서 돈 세탁과 부패 횡령 등으로 수사 대상이 되니까 우크라이나의 검찰총장이 이 친러 적폐 세력으로 손꼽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러시아 쪽에 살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미국에서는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이 사람을 당시 포로센코라고 불리는 젤린스키 앞에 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만나가, 자, 이 우크라이나 가서 만나가, 내가 6시간 뒤에 우크라이나를 떠나는데 그 검찰총장 그놈 빨리 잘라라. 안 그러면 미국이 우크라이나 대출해 준 거 중단한다. 이렇게 압박을 했어요. 그리고 바이든이 또 입이 좀 해퍼서 이걸 자랑하고 다니다 자기 업적으로. 그래서 결국 그 개자식, 즉 검찰총장이 잘리더라. 비치라고 썼겠죠. 그러니까 son of bitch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잘리더라고 자랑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비리의 대상이던 부리스마라는 회사, 즉 아들이 사외이사로 있는 회사가 이 횡령 수사에서 빠져나왔고, 그리고 아들은 지난 4월달까지, 그러니까 올해 4월달까지 5년 동안 월급을 받아먹었다는 거예요. 이 회사에서요.
자, 바이든은 아들이 우크라이나 기업에 취직한 적이 없고 우크라이나 재건 정책에서 미국 돈 주거나 이런 게 다 원칙대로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아들이 이게 사고뭉치라는 거예요. 과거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뭐 마약, 알코올 중독으로 해군에 있다가 해군에서 쫓겨났고 아버지 지역구나 또 아버지가 부통령할 때 미국에서 로비할 대상인 나라 중국이나 부패한 나라들이 이 아들한테 접근을 해서 같이 사업을 하고 해서 이 공화당에서는 그 바이든 아들이 비리의 핵심처럼 파헤치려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우크라이나가 다시 검찰 수사를 하게 됐는데 이거는 줄리안이나 트럼프 쪽에서 우크라이나를 쑤셔가 이걸 다시 수사하라고 했다. 지금 그게 이 스캔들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언론에서는 지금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대통령한테 통화를 일주일 앞두고 백악관 멀베이니 비서실장 직무대행한테 4억 달러 규모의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을 보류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군사 지원을 받으려면 너네들이 우리 부탁을 들어줘야 된다. 그 부탁이 지금 바이든 아들 관련 부분이란 거예요. 자, 결국은 미국 의회가 러시아가 자꾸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우크라이나는 신무기가 없어서 고전하니까 무기가 엉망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원해 주라고 승인이 났는데도 두 달간 안 줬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9월 11일 날 줬답니다. 며칠 전에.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이 일을 폭로한 사람이 누구냐? 밖에 트럼프가 관련된 걸 내부 고발자다라고 지금 폭스뉴스가 보도했어요. 트럼프 측근 언론이요. 자, 그래서 저는 우크라이나 이걸 폭로한 사람이 백악관에 트럼프한테 접근이 되는 핵심 인사가 아니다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젤렌스키에게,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바이든에 대해 비리 조사를 8번 요구했다라는 구체적인 걸 폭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인물이 아니다. 남에게 전해들어서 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은 좀 불명확하다라고 트럼프 편드는 이야기를 폭스뉴스가 지금 한 거지요. 그러면서 트럼프는 또 폭스뉴스를 따가 봐, 폭스뉴스 봤냐? 우크라이나 폭로한 사람이 내부 고발자로서 정확한 말을 듣고 한 게 아니다. 민주당이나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사기다. 트럼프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 안에서는 탄핵론이 거의 번져가고 있고 당 내부에 공론화돼 버렸습니다.
그리고 공화당에서도 지금 점점 아까 밋 롬니 같은 사람부터 해서 공화당 주류 트럼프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어요. 자, 펠로시는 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하고 통화를 통해 헌법 책무를 저버려서 법 위에 있지 않다, 그냥 둘 수 없다라고 했고, 조 바이든을 중상 모략할 목적으로 우크라이나와 협력을 시도했는지 조사하겠다고 했고, 하원 6개 상임위원회가 조사에 나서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유일하게 트럼프에게 도전을 이렇게 밝힌 공화당의 후보가 하나 있죠. 무명의 빌 웰드라는 전 매사추세츠 주지사는 선거 개입을 위해 다른 나라를 압박하는 것은 반역죄다라고 트럼프 책임져야 된다고 또 공화당 안에서 경선 후보가 치고 나왔습니다. 자, 트럼프는 이 문제에 대해 그런 적이 없다. 결백한 만큼 통화 녹취록 공개도 할지 모른다고 말을 했지만 모든 통화를 다 공개할 수 없는 거라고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안에서 진짜 폭로한 핵심이 트럼프의 핵심 측근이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일을 시킨 사람이 거꾸로 폭로를 했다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등장하고 있는데, 그래서 한 2, 3일 지나면 이 사태가 좀 더 심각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통화 내역을 미 상원에서도 지금 제출하라고 했고 제출해야 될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심각성이 미국에서는 얼마나 심각하면 뉴욕 증시가 트럼프 탄핵 우려로 지금 하락하기 시작해서 나스닥이 1.5% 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미국에는 이 증시가 추락할 정도로 이 사태가 심각한데요. 자, 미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어차피 트럼프도 포퓰리즘이고 민주당에 저는 워런이 된다 봅니다. 이 일이 없어도 되는데 이 일 때문에 바이든도 가고 트럼프도 데미지를 입고, 그래서 민주당은 워런이 되고, 그러면 트럼프가 살아남는데도 만신창이가 된 트럼프와 워런과의 대결일 때 둘이 정책은 80% 이상 똑같습니다. 샌더스하고 옛날에 트럼프하고 같은 것보다도 워런하고 트럼프가 더 비슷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가 돼도 상관없는 문제고, 오히려 지금 북한 문제를 가지고 자기 정치적 이익을 가지고 장난치는 트럼프가 이제 미 대선에서 낙마해버려야 한국은 대북 불안정성, 안보에 대한 불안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조기에 레임덕 상태로 빠져들면 결국은 출마도 못하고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뭐 펜스가 등장하든지 이렇게 되면 좋죠. 우리 입장에서는 안보 문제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가 낙마해야 한국 안보가 사는 아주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번 건은 이 기존에 러시아 게이트하고는 달라가지고 의회가 바로 총대를 메고 특검도 필요 없어요. 트럼프의 모든 증거를 공개시키고 전화통화 녹취록을 대통령 통화는 다 녹취되게 돼 있습니다. 다 공개하라고 나왔어요. 원래 시간이 지나서 몇십 년 뒤에 공개하죠. 그럼 이런 게 나오게 되면 앞으로 트럼프가 어떻게 버티겠느냐. 그래서 하원에서 만약에 탄핵이 통과되면 될 가능성이 커요. 상원으로 넘어가는데 상원에서는 지금 심리를 열어 증거를 판단하고 증인 소환해서 진술하고 그리고 탄핵 재판을 한 다음에 이 상원 의장을 겸하는 부통령이 재판장이 되는 게 아니라 연방 대법원장이 재판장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탄핵 심판 권한의 핵심은 상원이 갖고 있지만 하원은 검사로서 상원에다가 탄핵에 대해서 조사해서 올리고 상원은 의원들은 배심원이 되고 대법원장이 주심 판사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될 때 미국은 헌법재판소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대통령 탄핵을 결정해요. 그래서 상원에서 3분의 2가 돼버리면 탄핵돼버리고 대통령직이 박탈되고 부통령한테 넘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러시아 게이트는 공화당 내부에서 이견이 없었지만은 지금 트럼프의 이런 행동은 정당 내에서의 어떤 정파의 이익으로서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공화당 내부에는 워런이 부각되면 트럼프가 이길 수 있을까 하는 회의론이 있고 경제가 악화되면서 이제 트럼프를 우리가 언제까지 따라가야 되느냐 하는 우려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일이 사실 같으면 공화당 안에서도 대거 돌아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하원은 통과될 가능성이 크고 공화당에서 지금 3분의 1을 얻어야 되지만 혐의가 인정이 되면 통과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일에 탄핵 여부하고 떠나서 트럼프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번 사태로 재기가 어려울지 않겠나 이래 봅니다. 자, 한국 입장으로 봐서는 잘 됐고 이런 상황에서 북한과 딜은 못할 거다. 지금 한 1, 2주만 지나면 이 사태가 더 심각해지기 때문에 북한하고 지금 한 2, 3주 내에 회담을 시작한다는데 그 전에 트럼프가 반신불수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